그래서 우리는 지금 여기에서 여기를 보고 있는 거고요. 그 normalization process를 정의하는 여러 단계가 있어요. 그 단계를 가리켜서 이제 normal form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normalization process를 다시 정의를 하면은 데이터베이스 디자인 테크닉이고 일종의 incremental한 차근차근 이렇게 first normal form, second normal form, third normal form, higher normal form으로 올라가는 그런 절차로 적용되는 과정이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결과로 나오는 거는 이제 뭐 first에서 second으로 넘어갈 때, second에서 third로 넘어갈 때 그때마다 이제 뭐 logical하게 independent한 아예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테이블이 하나씩 하나씩 새로 발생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시작할 때에는 뭐 테이블이 하나였을지언정 나중에 끝나고 나면 multiple relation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내가 데이터 간의 connectivity는 잃지 않는다라고 했죠. 우리가 원하는 거는 잃지 않는 거다라고 했죠. Normalization을 거치면은 그런 connection들을 이제 뭐 유지를 하게 되는데 그때 이제 역할을 발휘하는 게 키가 됩니다. 우리 여태까지 봤던 뭐 primary key, foreign key 이런 게 여기에서 이제 사용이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normalization process에 대해서 일반적인 설명이고요. 뭐 이야기했지만 단계적이다, progressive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시작할 때는 전혀 normalize가 안 돼 있는 unnormalized form 이렇게 이름을 붙여서 first normal form, second normal form, third normal form, BCNF 아니면은 삼 점 오 normal form, 삼 점 오 normal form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고요. 어, fourth normal form 뭐 이렇게도 이제 쭉 이어집니다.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얘네들이 뭐 progressive, procedural 하다 뭐 계속 반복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순서를 잘 지켜줘야 돼요. 여기에서 시작했다가 뭐 여기로 다시 돌아갔다가 이렇게 가고 가서 third normal form 갔다가 first, second 이렇게 가는 것들은 불가능해요. Normalization step들을 normal, 그 normal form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살펴보면 걔네들은 이론적으로 되게 탄탄하게 어떤 배경들을 갖추고 있어요. 그때 이제 사용되는 이론들이 여기 있는 이론들이고요. 이게 다는 아니에요. 대표적인 것들, 핵심적인 것들만 정리를 한 거고, 어, 요 이론들을 이제 앞으로 뭐 first normal, second normal form 보면서 하나하나 봐갈 겁니다. 근데 이 이론들이 하는 어떤 핵심적인 거는 그래서 나한테 주어진 이 테이블이 뭐 good form이냐 요거를 결정하는 거예요. 여전히 추상적인데 뭐 good form이라고 하는 것들 정의를 계속 봐갈 거고 그래서 어, 좋지 않은 건 어떻게 없애는지 이거를 봐가는 게 이제 우리가 여기서 공부하는 절차, 어, 공부하는 내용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다시 좀 돌아보면은 맨 처음에 뭐 이것저것 섞인 instructor 테이블이랑 department 테이블이 하나로 섞인 테이블을 봤고요. 거기에서 어떤 문제들이 있는지를 살펴봤고요. 그거에 대한 해결책이 쪼개는 거다 얘기를 하면서 lossy decomposition, loss, 어, lossless decomposition 이렇게 다른 우리가 성격을 좀 정의를 해봤고요. 우리가 지향하는 거는 너무 명확하죠. lossless decomposition을 지향하는데 그 과정을 이제 이론적으로 잘 정리해 놓은 게 normal form이다. 그래서 normal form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봐가면서 내용을 확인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normalization의 시작은 first normal form이에요. 그래서 normalization을 시작하기 전에는 unnormalized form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시작은 여기에요. 근데 첫 번째 단계는 되게 단순해요. 각각의 attribute를 살펴보고 얘네들이 atomic value들인지 확인하면 되는 거고요. 여기서 atomic value라고 하는 거는 이제 그 value가 그 데이터 기본 타입의 관점에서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 애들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자바에서 primitive data type이라고 하는 애들이랑 좀 비슷한 컨셉으로 생각하면 돼요. 어, 뭐 클래스나 뭐 structure는 쪼갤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닌 어, 데이터가 원래 표현될 수 있는 그 표현형만으로 데이터가 표현되는 것들, integer, float, double, decimal, numeric, char, varchar, blob, text, 뭐 우리가 다 봤던 데이터 타입들이죠. 여기 뭐 데이트도 더해질 수 있고 datetime, 데이, 어, datetime이나 timestamp도 더해질 수 있겠죠. 안 되는 거는 이런 거예요. structure 못 들어가죠. 데이터베이스 column에 못 들어가고요. Array도 데이터베이스 column에 못 들어가요. 좀 더 정확하게는 알디비 column에 못 들어가죠. 동시에 first normal form을 확인하면서 attribute들이 unique한 이름을 가지고 있는지도 확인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테이블 하나에 여러 개의 column이 있는데 column 이름들이 겹치면은 안 돼요. 너무 단순한 것 같은데 이것도 잘 지켜줘야 되는 겁니다. 키는 요거죠. 데이터베이스 테이블 안에서 각각의 레코드를 대표할 수 있는 column이라고 할 수 있죠. First normal form은 뭐 normalization process의 첫 번째 스텝이다 뭐 이렇게 적혀 있는 거고 어, 어디서 따왔어요. 그래서 이렇게까지도 이야기를 할 수 있다고. 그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을 누가 짰는데 first normal form을 만족을 못해요. 그 사람은 데이터베이스 그만 써야 돼요. 뭐 이런 식의 표현까지도 과한 표현 같기도 하지만 네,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전산 쪽 공부를 했던 사람이면은 그냥 절차적으로 적용하면은 first normal form이 쉽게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그 쉬운 내용들이 이렇게 체크리스트로 전달 정, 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첫 번째 내용은 아까 봤던 대로 each column이 atomic value를 가지고 있는지 확인하는 거. 뭐 이렇게 set이나 array나 뭐 이런 형태면은 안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각각 column에 있는 값들이 전부 다 같은 데이터 도메인에 있는지도 확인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뭐 float를 막 집어넣고 있는 column에 갑자기 string이 등장한다 이러면은 좀 어렵죠. 근데 또 그렇게 쓰는 사람들도 사실 있기는 있어요. 근데 어떤 효율 면에서 우리는 maximum을 못 뽑아내게 되겠죠. 그리고 column들이 이제 각각 unique한 이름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것도 잘 확인을 하고요. 근데 한 가지 좀 요거는 체크리스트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중요하지 않은 부분을 강조를 하는 게 테이블 안에서 column들이 등장하는 순서 있죠. 얘들은 중요하지 않아요. 무슨 이야기냐면은 뭐 아이디, name, address 이렇게 있어요. 테이블이 잡혀 있는 게 하나 있을 수 있는데 우리는 이걸 select query 쓰면 되게 쉽게 순서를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select query가 쉽게 되면서 name, address, 아이디 이런 식으로 column 순서를 바꿀 수 있죠. 전혀 어떤 비용이 크게 발생하는 그런 계산이 아니에요. 그래서 요거는 중요하지 않다. 순서는 중요하지 않다. 이것도 기억하면 좋을 것 같고요. 하나 또 중요한 게 그래서 데이터를 이렇게 테이블 하나 구성을 했을 때 데이터들을 봤, 보면은 duplicate record가 없어야 된다. 뭐 요것도 같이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Duplicate record가 없는 거를 가장 어떤 효과적으로 보장을 하는 component가 우리가 여태까지 본 내용 중에서 primary key라고 있죠. Primary key는 기본적으로 그 column 선택된 primary key column이나 아니면 그 primary key set column들 안에서 각각 등장하는 값들이 unique해야 되고요. 동시에 null value를 허용하지 않아요. 이 내용들을 다 만족하면은 네, 여러분들의 테이블은 first normal form은 만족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실용적인 쪽 얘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근데 이 과정에서 이제 primary key에 대해서 좀 더 이론적으로 뒷받침하는 내용들이 등장을 해요. 그 이론을 이제 가리켜서 이름이 functional dependency라고 하는 이론이 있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functional dependency라는 컨셉이 primary key 아니면 좀 더 general하게 key라고 하는 개념을 정확하게 정의를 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뭐 university 데이터베이스를 보면은 어, 어떤 값들은 얘가 뭐 키일 수도 있고 이미 근데 키가 아니어도 누군가를 나타내는 값이에요. 뭐 모든 값들이 사실 다 그렇죠. 그래서 어, student랑 instructor는 아이디라고 하는 값이 지정이 되어 있고요. 뭐 student, instructor 뭐 그 사람들 다 이름이 있죠 또.
그리고 그 사람들 다 속한 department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department를 보면은 각각 버짓도 있고 빌딩도 assign이 되어 있고 이래요. 그래서 얘네들 간의 어떤 관계들을 생각하면 이름 알면은 뭐 우리는 되게 soft하게 생각을 하면은 아이디를 유추를 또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department를 알면은 뭐 instructor를 유추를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건 어디까지는 이제 우리 속에 우리 머릿속에서 되게 제한된 어떤 evidence base의 어떤 사고들이고 어 이게 이제 정확하게 정의가 되려고 하면은 이런 원칙이 세워질 수 있느냐 하는 검사를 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첫 번째 경우는 내가 만약에 아이디를 알아요. 그러면은 이 데이터베이스 테이블 안에서 어떤 instructor를 내가 가리키고 있는지 특징할 수 있느냐, 딱 pinpoint 할 수 있는지, 아이디를 알면은 student 테이블에서 어떤 레코드인지 내가 딱 특징을 할 수 있는지, 요게 이제 functional dependency가 정의하고 있는 거예요. 거꾸로 name이 각각 누구인지 상징을 하고는 있죠. 근데 동명이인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name이 있다라고 할 때 student 테이블에서 특정 레코드를 특징할 수 있는지, 이게 아니라는 거죠. 그런 조건은 우리가 가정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 그렇게 현실에서 일단 발생할 수 있는 걸 데이터에서 반영을 하는 거고 데이터베이스가 반영하는 거고 동명이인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functional dependency를 가질 수가 없는 거죠. 뭐 department도 마찬가지예요. Department를 알았을 때 instructor를 찾을 수 있냐. 뭐 그런 경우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뭐 instructor가 한 명인 학과 뭐 이러면은 가능하겠지만 우리가 일반화시킬 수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결정 짓는 게 이제 키가 하는 일이고 요 어떤 관계를 설명하는 게 functional dependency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서는 이제 좀 더 뭐 수학적으로 정리를 하고 있는 건데 이 예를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B에서 A로 가는 거는 가능해요. 무슨 이야기냐면은 B가 사래요. 그러면은 A가 일이구나. 우리는 요, 요 레코드야 라고 하고 딱 지칭을 할 수 있는 거죠. Pinpoint 할 수 있죠. B가 오래요. 그러면 A가 일이죠. 어, B가 칠이래요. 그러면은 또 삼, A는 삼이 되죠. 이런 식으로 딱 A가 뭔지 해당 레코드를 딱 지칭할 수 있어요. B를 알면. 근데 거꾸로 생각해 볼게요. A를 뭐 삼이라고 하면은 B는 칠이에요. 요건 알 수 있는데 A가 일이라고 하면은 B는 여러 개죠. 그래서 우리는 특징할 수 없죠. 요걸 가리켜서 이제 A에서 B로 가는 관계에서는 functional dependency가 성립되지 않는다, 뭐 hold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고요. B에서 A로 가는 거는 functional dependency가 성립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관계가 이제 수립되는 애들을 이제 우리는 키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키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이렇게 하다 보면 처음에 그 좀 컸던 테이블 보면은 아이디, name, salary 그리고 department, building, budget 요 정보가 맨 처음에 이것저것 섞여 있었던 테이블이 있었죠. 근데 그때 키 역할을 할 수 있는 친구들을 살펴보면은 뭐 아이디랑 department name이 가능하대요. 그랬을 때 얘네들을 가리켜서 뭐 얘도 키로 가능해, 쟤도 키로 가능해, 그런 맥락에서 candidate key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 candidate key들이 다 조합된 공간들을 가리켜서 super key라고 이제 명칭을 붙여요. 그러니까 ID 그리고 department name, ID department name 동시에 이렇게 공간이 형성이 되는데 얘를 가리켜서 super key라고 하고요. 지금 좀 대충 설명하고 있거든요, 제가. 이거 나중에 다시 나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완전히 이해를 안 하더라도 그냥 다른 종류의 키들이 있고 지금은 primary key 그리고 foreign key 그리고 전에 얘기했던 어떤 candidate key 개념까지, unique column 개념까지만 이해를 하면 나머지 내용들이 이해하는 데 문제가 없습니다. 뭐 절차상으로는 우리 지금 normalization 보고 나면은 다시 에스큐엘을 조금 더 볼 거예요. 그래서 join을 잔뜩 볼 거고 join을 본 다음에 이제 좀 우리가 커버 못했던 작은 component들이 있는데 걔네들 보면서 이제 키에 대해서 정리하는 시간도 나올 겁니다. 네, 여기 뭐 이론이 더 있는데 이렇게 좀 뭐 살펴보고 교재랑 같이 보면은 이제 이해하는데 도움이 더 될 것 같고요. 바로 예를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functional dependency를 가지고서 키가 될 수 있는 애들을 찾아가는 과정이에요. 뭐 너무 익숙한 구조인데 뭐 ID, name, total credit, 그래서 student 테이블 우리가 봤었죠. student 테이블에서 아이디를 알면은 name을 알 수 있고요. 아이디를 알면 total credit도 알 수 있어요. 뭐 이건 자명하죠. 근데 total credit을 안다 그래서 name을 알 수 있는 건 아니죠. name을 안다 그래서 total credit을 알 수 있는 건 아니죠. 동명이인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제 아이디에 대해서 functional dependency가 성립이 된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고요. 아이디에서 name으로 갈 때, 아이디에서 total credit으로 갈 때 functional dependency가 성립이 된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요. 그런 경우에 이제 아이디가 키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죠. 해당 테이블에서. 여기 있는 얘는 score ID, student ID, subject ID, score 이렇게 column들이 있어요. 근데 이 경우에는 student 아이디랑 subject 아이디를 알면은 뭐 해당 학생의 해당 과목 점수를 알 수 있대요. 이런 dependency가 데이터 안에서 성립이 되면은 이제 요거 두 개를 알아야지 나머지를 특정할 수 있으니까 요거 두 개의 combination이 키가 된다, 이렇게 잡아가면 됩니다.
First normal form을 이제 이렇게 생긴 테이블에 적용을 하면은 이런 과정을 거칠 수가 있어요. Student 아이디가 이일팔공공구구구, 어, 뭐 제임스 inexistent 뭐 이렇게 제임스라는 존재하지 않는 사람 그렇게 되어 있는데 어, 알고리즘이랑 오에스를 들었대요. Student 아이디 이일팔공공구구팔은 마이크인데 자바를 들었다 그러고요. 이일팔공공구구칠은 Math인데 알고리즘이랑 데이터베이스를 들었대요. 근데 여기 보면은 문제가 있죠. 여기가 리스트죠. 우리는 이런 거 불가능하다라고 했고요. 그래서 이거를 쪼개는데 쪼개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나누게 됩니다. Student 아이디가 기준이 돼서 각각 뭐 이름을 쭉 보여주고 있고요. 동시에 student 아이디가 이쪽에 붙고 코스 목록들을 코스 하나씩 하나씩 떨어뜨려 놓고 어, 그 과목을 들은 student 아이디랑 연결을 이렇게 하나의 레코드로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표현을 하면은 이제 아까는 이것저것 구현이 불가능했던 테이블이 이렇게 두 개의 테이블로 존재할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functional dependency를 고려를 하면은 뭐 이렇게 primary key도 잡을 수가 있어요. Student 아이디가 키가 돼서 뭐 이름을 이제 non primary key로 primary key, primary key가 아니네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고요. 어, 이쪽에서는 primary key가 두 개가 combination이 돼서 primary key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디가 다 계속 반복이 돼서 나타나는 때가 있잖아요. 아이디가 primary key 단독으로 낼 수는 없고 뭐 어떤 과목을 같이 들었다 하는 정보까지 이 사람이 어떤 과목을 두 번 들을 수 있지만 뭐 레코드에는 이렇게 한 번씩 남겠죠. 그래서 어, 코스 목록이 이렇게 남는다 어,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앞서 수업에서 한 가지 좋은 질문이 나왔던 게 first normal form을 적용을 하면은 그래서 이 결과가 항상 이렇게 나와야 되냐 하는 질문이 나왔어요. 근데 사실 그렇진 않아요. 그러니까 결과에서 first normal form을 만족하면 되는 거지 결과는 이렇게 생기지 않아도 되고요. 뭐 이를테면 이것도 가능해요. 뭐 얘는 primary key로 하는데 두 번째의 경우는 별도의 아이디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디가 있고 얘는 이 primary key를 refer하는 foreign key로만 사용을 하고 student 아이디는 얘는 그냥 non primary key인 거죠. 그랬을 때 아이디는 primary key가 되고 뭐 이런 구조도 first normal form을 만족해요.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나와야 되는지 항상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요런 거는 있으면 안 돼 하는 건 있다 하는 거죠. 이런 건 있으면 안 되죠.
Second normal form은 first normal form이 적용되어 있는 걸 가정을 해요. 그래서 step, step, step 이렇게 올라간다 그랬죠. 그래서 first normal form이 이미 적용이 되어 있고 그 뒤에 이제 검사를 하는 게 non-피케이, primary key가 아닌 애들이 functional dependency를 가지고 있는지 요거를 보는 게 어, second normal form이에요. 근데 더 정확하게는 이걸 가리켜서 partial dependency가 없는 애를 찾는 거다. 뭐 이렇게 어, 생각을 할 수, 좀 이게 정의를 정확하게 내려야 될 것 같은데 어, 뭐 이렇게 볼게요. Relation이 이렇게 있는데 attribute이 일, 이, 삼, 사 이렇게 네 가지가 있대요. 그 중에 에이일, 에이이, 에이삼 이렇게 세 개를 composite한 primary key로 선언을 했어요. 그래서 걔네들의 combination이 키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A는 확실한 거는 primary key의 일부가 되는 거죠. 그랬을 때 partial dependency는 이런 거예요. 만약에 어떤 column이 primary key 멤버 중에 하나에만 dependent 하면은 그러면 이런 관계가 성립되는 거죠. 에이원만 알아도 에이포를 알 수 있어. 이런 내용이 되는 거죠. 뭐 그런 경우다라고 하면은 이걸 가리켜서 이제 partial dependency라고 한대요. 자, 앞으로 와서 다시 이 설명을 읽어보면은 이제 non-피케이에 대해서 functional dependency가 이제 키들 중에서 어떤 부분으로 정의가 될 때 다시 돌아오면은 여기 이렇게 키가 있는데 그 중에 어떤 부분에 대해서만 functional dependency가 성립이 될 때 이걸 가리켜서 partial dependency라고 하고요. 우리는 이걸 원치 않아요. 이런 게 있으면은 안 돼요, 우리 데이터베이스에. 이 예를 통해서 좀 보면은 이런 거예요. 키를 어, 티치 투라고 하는 테이블에 id, course id, section id, semester id, year, name 이렇게 column들이 있고요. 키가 이제 되게 많은 애들의 combination으로 정리가 되어 있죠. id, course id, section id, semester, year가 키로 작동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중에서 name을 보면은 뭐 나머지 정보를 알면은 name을 알 수 있을 수도 있겠지만 아이디만 알아도 각각의 instructor 이름을 찾을 수 있는 그런 구조죠. instructor 아이디 일오일오일 이렇게 있을 때 어, 스리니바산 있고 어, 일이일이일 있을 때 우라는 사람이 있고 어, 일오일오일 있을 때 모절트가 있고 뭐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전체 combination이 primary key라고 되어 있는데 아이디만 알아도 이름을 찾아낼 수 있죠. 이걸 가리켜서 partial dependency라고 하고요. Partial dependency가 있으면은 얘를 나눠줘야 돼요. 우리는 partial dependency가 있는 거를 원치 않고요. Partial dependency를 없애주는 방법은 테이블을 쪼개는 거예요. 테이블을 쪼갤 때는 id, course id, section id, semester, year 이렇게 하나가 묶이면은 이때 열렸던 어떤 수업을 이 instructor가 맡았다. 이 정보가 다 포함이 되죠. 그리고 동시에 요걸 잘라내는 거예요. 그리고 얘가 primary key니까 얘네들 다 지워줄 수 있겠죠.
중복되는 내용들을 지워주면은 더 적은 레코드들로 똑같은 정보를 표현할 수 있겠죠. 이게 partial dependency를 찾아내고 지우는 어떤 예시였고요. 여기 또 다른 예시가 있습니다. 뭐 score, score 아이디, student 아이디, subject 아이디, score하고 instructor 이렇게 잡혀 있는데 student 아이디, subject 아이디 그냥 구조만 보면은 맞는 것 같아요. 근데 instructor라고 하는 값을 생각하면은 이거는 student 아이디에 dependent 하진 않죠. 그래서 primary key가 이렇게 선언이 되어 있을 때 primary key 멤버 중에 subject 아이디만 알아도 instructor랑 dependency가 성립이 돼요. Partial dependency가 있는 거죠. Partial dependency가 있으면은 이거를 이제 쪼개서 없애주는 게 우리가 second normal form에서 하는 거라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첫 번째 테이블은 score 아이디, student 아이디, subject 아이디, score 이렇게만 가지고서 테이블이 하나가 형성이 되고 그 다음에 subject 아이디, instructor 가지고서 이제 또 다른 테이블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네, second normal form, first normal form은 이제 뭐 테이블을 테이블답게 만드는 거, first, second normal form은 partial dependency를 없애는 거 이렇게 봤어요. 그리고 partial dependency를 찾아내는 것부터는 좀 다르죠, 난이도가. 그래서 되게 좀 주의하면서 해당 dependency를 찾아내야 되고요. Third normal form은 조금 더 복잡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첫 번째는 이제 second normal form을 만족하는 게 전제 조건이고 어, third normal form을 만족하기 위해서는 transitive dependency라고 하는 게 없어야 된대요. 아, 이게 뭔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정의를 보면은 이제 non-피케이, primary key가 아닌 attribute이 다른 primary key attribute이 아닌 애들을 뭐 dependent한 관계를 가지면 안 된다, 뭐 이렇게 어려운 말로 써 있어요. 조금 좀 내용을 풀어서 그래서 보면은 뭐 relation 있을 때 attribute 일, 이가 키라고 하고요. 삼, 사가 이제 non primary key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할게요. 그랬을 때 에이원이 R에서 이제 primary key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candidate key는 이제 키가 가능한 모든 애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고요. 그 중에서 에이원이 primary key로 그래서 결국에 결정이 됐다라고 할게요. 그랬을 때 에이원을 알면 에이삼을 알 수도 있다. 뭐 여기까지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뭐 에이원을 primary key로 지정을 했고 에이원을 알면 에이삼을 알 수 있다. 근데 에이삼을 알고 났더니 그 다음에 에이사를 찾, 찾을 수 있다. 이런 관계가 성립이 되면은 이제 뭔가 transitive한 dependency가 발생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직까지 이게 너무 추상적인 이야기여서 잘 안 와닿을 텐데 여기 있는 예를 볼게요. 테이블 score 이는 ID, student ID, subject ID, exam ID, exam name, exam score 이렇게 되어 있어요. 계속 좀 반복적으로 나오는 내용이지만 테이블의 structure만 보면 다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여요. 근데 이게 데이터에서 실제로 발생하는 내용들을 살펴보면은 얘가 문제가 될 수가 있는 게 키는 student 아이디랑 subject 아이디래요. 그래서 요 두 개가 키라고 할 때 요거 알면은 뭐 나머지도 알 수 있다. student 아이디랑 subject 아이디. 근데 여기서부터 약간 좀 이상은 해요. 그 student 아이디랑 subject 아이디를 알 때 뭐 final exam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또 동시에 midterm exam도 뭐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student 아이디랑 subject 아이디를 봤더니 뭐 이 사람이 어떤 시험을 쳤는지를 찾을 수 있는 거예요. 뭐 여기까지는 그래도 뭐 좀 어색하긴 한데 괜찮아요. 근데 그 다음에는 student 아이디랑 subject 아이디를 알았을 때 뭐 그 사람이 얻었던 점수들을 다 또 찾아볼 수 있어요. 뭐 이것도 뭐 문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student 아이디, subject 아이디 알았을 때 exam score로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경우를 생각해 볼게요. student 아이디랑 subject 아이디를 알고 그 다음에 final이라고 하는 그 시험의 종류를 알았어요. 그럼 final 시험 점수만 딱 지정을 해서 볼 수가 있죠. Midterm도 해당 학생이랑 과목을 안 다음에 midterm 딱 지정을 하면은 점수를 딱 알 수 있어요. 그래서 student 아이디, subject 아이디를 알고 exam name을 알면은 exam score가 한 번 더 유추가 되죠. Dependent한 관계가 나오죠. 요런 식의 어떤 계속 꼬리를 무는 관계가 찾아지면은 요게 테이블이 찢어져야 된다 하는 거예요. 네, 뭐 정리를 하면은 이제 이런 식의 transitive dependency가 발생한다 그런 내용이고요. 그걸 쪼개는 게 이런 식으로 쪼갭니다. exam 아이디라고 하는 column을 양쪽에 추가를 해주고요. student 아이디, subject 아이디, exam 아이디까지 알면은 exam name이 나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student 아이디, subject 아이디, exam 아이디 알고 나면은 해당 exam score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student 아이디 십 번이 subject 일 번 과목에서는 십 번, 일 번이 시험을 두 번 이렇게 보는 게 이렇게 있다. 그리고 이렇게 세 개가 키다. 이렇게 세 개가 키다. 이렇게 내용이 좀 바뀌었죠. Transitive dependency까지 봤고요.